여러분, 혹시 코스메틱 약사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냐면요. 뷰티 강국인 바로 이곳, 대한민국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전문가예요. 오늘 바로 이분들이 어떻게 나만을 위한 화장품이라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고 있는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내 피부에 진짜 딱 맞는 화장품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죠? 막 쏟아져 나오는 제품들 속에서 내 인생템 찾기. 이거 정말 끝이 없는 여정 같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한국에서는 그 꿈을 진짜로 이뤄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뭐 뷰티 컨설턴트? 아니에요, 아니에요. 차원이 다릅니다. 나라에서 인정한 아주 까다로운 시험을 통과한 진짜 전문가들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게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바로 개인 맞춤화라는 거대한 트렌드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이제는 뭐 다들 똑같은 제품 쓰는 시대는 지났잖아요. 소비자들은 이제 나만을 위한 무언가를 원하고 있다 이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피부톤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맞춘 파운데이션, 그리고 지금 내 피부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주는 세럼. 와, 이게 더 이상 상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맞춤형 뷰티의 세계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럼 그냥 좋다는 성분들 내가 사서 막 섞어 쓰면 안 되나? 와, 이거 진짜 그럴듯하게 들리잖아요? 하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큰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왼쪽처럼 그냥 집에서 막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균에 오염될 수도 있고요. 성분끼리 안 맞아서 오히려 피부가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른쪽 전문가처럼 완벽하게 깨끗한 환경에서 정확한 양을 딱딱 맞춰서 조제한다면 효과는 물론이고 안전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죠. 바로 이런 위험을 막고 또 이 맞춤형 화장품 시장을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 한국 정부가 정말 머리를 잘 쓴 거죠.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라는 국가공인 자격증 제도를 딱 만든 겁니다. 그럼 대체 이 전문가분들은 뭘 얼마나 알아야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요, 이분들이 되기 위해서 통과해야 하는 그 어마어마한 조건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전문가가 되려면 크게 4가지 관문을 통과해야 하는데요. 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변호사처럼 법을 알아야 하고요. 과학자처럼 성분을 분석해야 합니다. 거기다가 거의 뭐 의사 수준으로 위생을 관리해야 하고 또 상담가처럼 고객의 마음까지 읽어야 하죠. 이 모든 걸 다 갖춰야만 비로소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첫 번째 관문은 법입니다. 그냥 화장품을 잘 만드는 걸 넘어서 이 모든 활동이 화장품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해요. 또 고객의 민감한 피부 정보를 다루니까 개인정보보호법도 당연히 알아야 하고요. 제품 라벨의 문구 하나, 광고 문구 하나까지 다 규정에 맞게 써야 합니다. 그리고 법에서 말하는 맞춤형 화장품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범위가 훨씬 넓어요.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쓰던 로션에 앰플 한 방울 똑 떨어뜨려 섞는 거, 심지어 대용량 크림을 작은 통에 덜어서 파는 것까지 전부 이 전문가의 관리 감독하에 이루어져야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과학의 영역입니다. 수백, 수천 가지가 넘는 화장품 원료들, 각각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또 어떤 성분과 만나면 시너지가 폭발하고 어떤 성분과는 절대 섞으면 안 되는지 이걸 그냥 완벽하게 꿰고 있어야 해요. 세 번째는 위생입니다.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약사가 약을 짓는 약국처럼요, 맞춤형 화장품을 만드는 공간은 정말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해야 합니다. 작업 공간, 도구, 원료, 그리고 만드는 사람의 위생까지 모든 과정에서 오염 가능성을 완벽하게 차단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이게 바로 실전입니다. 앞에서 배운 법, 과학, 위생 지식을 싹 다 동원해서 고객의 피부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원하는 바를 캐치해서 바로 눈앞에서 최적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죠. 사실상 이 순간을 위해서 그 모든 공부를 한 셈이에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제부터예요. 이 전문가들이 다루는 범위가요, 그냥 뭐 스킨, 로션 수준이 아닙니다. 세상에 아기들이 쓰는 제품부터 립스틱 같은 색조 화장품, 향수, 심지어 염색약까지 법적으로 정해진 화장품 13가지 유형 전체를 다 알아야 해요. 네, 맞아요. 무려 13가지입니다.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자격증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감이 오시죠? 이건 뭐 사실상 화장품에 관한 모든 걸 마스터한 전문가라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지식을 머릿속에 다 갖춘 전문가가 실제로 나만의 화장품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 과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볼까요? 실제 과정은 이렇게 진행돼요. 첫 단계는 그냥 수다 떠는 게 아니라 과학적인 분석에 가깝습니다. 그 결과를 토대로 내 피부만을 위한 레시피를 처방하고요. 약사가 약을 짓듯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밀하게 조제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만을 위한 사용 설명서까지 딱 챙겨받으면 모든 과정이 끝나는 겁니다. 와, 지금까지 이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쭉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복잡한 과정과 이 어려운 자격증이 우리 같은 소비자들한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전문가 자격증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가치가 도대체 뭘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신뢰 그리고 안전이에요. 내 소중한 피부에 닿는 이 제품이 그냥 감으로 대충 만든 게 아니라 국가가 공인한 전문가의 철저한 지식과 엄격한 관리 감독 아래서 태어났다는 믿음. 이것만큼 확실한 게 또 있을까요? 결국 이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라는 제도는요, 개인의 아주 세세한 요구까지 만족시키면서도 안전을 절대 놓치지 않는 한 단계 더 진화한 뷰티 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겁니다. 혹시 다음에 여러분이 맞춤형 화장품 매장을 지나가게 된다면 그 제품 하나에 담긴 이 엄청난 전문성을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